로또야, 로또 아들 보러 가는 거야. 오야가 잘 지내고 있나 없나? 오야 보고 오자. 오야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. 오야야, 오야. <laughs>
너무 쉽게 갖고 털이 막 요즘
단단, 단단, 단단아. 깍쟁이, 성격이 깍쟁이야.
음 단단이냐?
못 찾으셔?
전화기. 뭐
로또야, 로또야. 오야, 오야야, 오야 이리 와. 간식 그만 줘 이제. <laughs> 지대, 지대가.
로또 저 스트레스 받는데 간식이라도.
어? 난 집에서 잘 안 줘, 간식.
그러니까요. 간식이라도 지금 주니까 저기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
<laughs> 오야가 자꾸 들이대. 어? 오야야.
간식 부자 됐다. 간식 부자.
오야.
간식 부자 됐어요.
로또야. 로또야.
제발 좀 조용히 좀.
간식 잘 먹었어?
네 덕분에 좀 살아보자.
응?
아.
오야는 사자 같아. <laughs> 어? 털이 자라갖고 사자 같아. <laughs> 먹으면서 으르렁대. 응? 아니 먹으면서 왜 으르렁대?
아유, 참. 아들 찾아 삼만리 왔어? <laughs> 어? 영화 찍어, 영화?
근데 모자 상봉이 영 그냥 <laughs> 쌓였어, 스트레스가. 그치?
어.
오야가 마음에 안 들어?
<laughs> 얼른 먹어. 로또도 얼른 먹어.
아들 잘생겼잖아.
<laughs> 로또야, 집에 가자 이제.